네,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그리고 그분의 따뜻한 위로와 평안, 능력, 그리고 그분의 세심한 돌보심이 오늘도 이곳에 모여 예배드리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 그리고 속해 있는 모든 기업 위에 충만히 임하시기를 먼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이렇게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기쁨은 생명을 얻는 기쁨입니다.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부활의 기쁨은 생명을 얻는 기쁨입니다. 자, 예수님의 부활이 왜 우리에게 기쁜 일인가요? 그 부활의 생명이 우리에게도 그대로 전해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끝나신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심으로 그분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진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이 확실하게 증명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단지 지식이나 이론이 아니라 실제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 또한 죄로 인해 죽음을 맞게 될 것이지만 예수님처럼 부활의 생명을 가지고 다시금 일어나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믿어왔던 것, 그동안 우리가 기대했던 것, 그동안 우리가 신앙 때문에 절제했던 것, 그동안 우리가 주를 위해 수고했던 것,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걸고 주를 따라왔던 모든 일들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쁜 거예요. 단순히 사랑하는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에 대한 인간적인 감정에서 오는 그런 기쁨이 아니라 보다 더 깊은 신앙의 의미가 담긴 그 기쁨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기쁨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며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매주일 그 기쁨을 가지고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일 년에 한 번 크게 부활절, 부활주일을 지켰을 뿐만 아니라 매주일마다 작은 부활주일, 매주일을 작은 부활주일이라 이렇게 칭하면서 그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기쁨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 부활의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쁨의 힘으로 세상의 모든 일들을 감당하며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부활절이 한 주가 지난 오늘 이 시간에 생명을 얻는 그 부활의 기쁨이 여전히 저와 여러분의 심령 위에 좀 차고 넘쳐서 그 기쁨의 힘으로 모든 것을 넉넉히 감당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번 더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기쁨은 생명을 얻는 기쁨입니다. 아멘. 자, 여기까지 지난주 부활주일의 설교 말씀의 요약이었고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좀 한 목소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또 다른 회복을 위하여, 또 다른 회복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베풀어 주신 수많은 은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은혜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마도 회복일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그 회복의 은혜가 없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우리는 수많은 사건과 일들 속에서 깨어지고 부서지고 절망과 상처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바닥까지 내려갔던 나의 신앙, 그리고 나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은 늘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이죠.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에도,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죠. 우리 옆에 분에게 좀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겁니다. 구약 성경 말씀에 보면 심판과 징계에 대한 말씀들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고 세상 유혹에 빠져 하나님을 등지며 온갖 죄를 저질렀을 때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심판과 징계의 메시지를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심판과 징계의 메시지만 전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 후에는 반드시 구원과 회복의 메시지를 전하게 하셨습니다. 실제 그 말씀대로 하나님은 돌이키지 않는 그들에게 징계를 내리셨고, 또 실제 그 말씀대로 하나님은 그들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의 반복되는 역사라고 할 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이사야서 사십이 장 삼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세상 풍파에 시달려 때로는 마음의 상처를 받고 때로는 죄로 인해 절망 속에 빠지게 된 인생들을 하나님은 그대로 끝나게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다시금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이 구약의 말씀을 신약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는 다시 이렇게 표현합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언제까지요? 이길 때까지. 우리가 마침내 세상과 싸워 이기고 또한 사탄과 싸워 이기고 죄악과 싸워 이길 때까지 멈추지 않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길 때까지 회복시켜 주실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왜 우리에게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가 필요할까요? 연약하기 때문이죠. 아무리 마음을 먹고 아무리 다짐을 해도 늘 실수하고 시험에 들고 깨지고 상처받고 잘못된 길을 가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연약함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만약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회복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는 절대 다시 일어서지 못할 것입니다. 참으로 감사하고 참으로 다행이고 참으로 소망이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마침내 우리가 모든 것을 이길 때까지 우리를 끝까지 회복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의 인생 정말 멋져 보입니다. 이스라엘의 최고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왕이죠. 지금도 다윗 왕 때를 그리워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는 칭찬을 들으며 신앙적으로 손색 없이 살았던 사람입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고 모든 것이 수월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가 얼마나 험난한 인생을 살았는지, 그리고 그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였는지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분노하고 때로는 지은 죄 때문에 슬퍼하며 슬퍼하며 가슴 아파하면서 그 험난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을 바닥에 쓰러져 눈물을 흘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다윗이 모든 것을 이겨내죠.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그를 바닥에서 일으켜 세워주신 겁니다. 회복시켜 주신 겁니다. 언제까지요? 마침내 그가 이길 때까지. 그는 그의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인생의 길을 걸어가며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늘 넘어질 수밖에 없었지만 아주 엎드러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그의 손으로 자신을 붙잡고 계셨기 때문에. 연약하여 넘어진 자신을 하나님께서 그의 손으로 붙잡고 다시금 일으켜 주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회복의 은혜인 것이죠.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그 회복의 은혜를 다윗은 정확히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이 있어서 다시금 일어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우리가 완벽해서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연약해서 늘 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찾아가셨습니다. 왜 찾아가셨을까요?
혼내주시려고? 그들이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며 도망쳤던 그 일들에 대해 책망하시고 나무라시려고 찾아가신 것인가요? 그렇지 않죠. 회복을 위해 찾아가신 겁니다. 사랑하는 제자들이 시험에 들어 넘어졌으나 아주 엎드러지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들에게 직접 찾아가신 겁니다. 그들에게 평안을 주시면서 그들에게 못자국난 손도 보여주시면서 함께 식사도 하시면서 그들을 하나둘 일으켜 세워주신 거예요. 특별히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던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그렇게 세 번을 물으시면서 그의 입술의 고백을 통해 다시금 그의 신앙을 회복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아주 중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그 사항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우리 다시 한번 좀 함께 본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있습니다. 시작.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여기서 시몬은 베드로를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기 전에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밀가부르듯 이란 말은 키질을 하는 겁니다. 키질을 해서 알곡과 쭉정이를 갈라놓는 것을 말합니다. 즉 사탄이 키질을 하듯 그들을 시험해서 실족하게 한 후에 쭉정이처럼 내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라고 말합니다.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위하여 내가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왕이면 베드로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지 않도록, 저주까지는 하지 않도록 그렇게 기도를 하셨으면 좋으련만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일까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연약함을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가 시험에 들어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잘 알고 계셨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넘어진 후에 다시금 일어나는 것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베드로가 시험에 들어 넘어졌으나 아주 엎드러지지 않도록, 그의 믿음이 완전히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그것을 위해 기도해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마음을 굳게 먹고 아무리 우리가 많이 기도를 해도 우리는 늘 실수하고 불완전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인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 오늘 본문 말씀 다음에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십삼 절은 제가 읽습니다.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오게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각오했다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랬던 예수님께서 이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삼십사 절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그렇게 행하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 정도면 되었겠지, 이제는 좀 잘 서 있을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부터 사건과 문제들 속에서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 실족의 순간을 맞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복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베풀어 주시는 그 회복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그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신 거예요. 어느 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자녀에게 늘 속아주신다고. 자녀들에게. 자녀가 이런 결심을 하고 이렇게 저렇게 하겠다고 말하면 말할 때마다 그저 속아주신다고. 왜 그런 말씀하실까요? 의미가 무엇일까요? 자녀들이 아무리 결심을 하고 마음을 먹어도 잘 안 된다는 것을 아시는 것이죠. 그래서 크게 실망하거나 크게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마다 그저 그 말, 자녀의 말에 속아주신다는 겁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지 않을까요? 다 아십니다. 다 아심에도 불구하고 그저 속아주십니다. 그러나 속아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실패한 후에 다시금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 친히 기도해 주시고 그의 손으로 붙잡아 주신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일어난 것 같지만, 내 힘으로 회복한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우리가 일어났던 겁니다. 회복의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우리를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연약한 우리를 회복시키시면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바라고 계시는 걸까요? 이것이 오늘 말씀의 포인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너는 돌이킨 후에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것을 풀어 이야기하면 바로 이런 것입니다. 나는 너의 연약함을 안다. 네가 아무리 각오를 해도, 네가 아무리 마음을 먹어도 시험에 들어 나를 부인하고 저주할 것을 나는 안다. 그래서 나는 너를 위해 기도했다. 너의 믿음이 완전히 땅에 떨어지지 않기를, 다시금 나의, 너의 신앙이 회복되기를 위해 기도했다. 회복된 후에 너는 내 형제를 굳게 하라. 그들의 연약함을 비난하지 말고, 그들의 실수와 실패에 대해 낙심하거나 정죄하지 말고, 그들이 다시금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주고 위로해주고 일으켜 세워주는 일에 힘을 쏟아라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으로 표현한다면 너의 회복은 또 다른 회복을 위함이다 라는 의미인 것이죠. 한번 좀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의 회복은 또 다른 회복을 위한 것입니다. 한 번 더 합니다. 나의 회복은 또 다른 회복을 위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저와 여러분을 회복시켜 주시는 이유는 또 다른 회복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또 다른 누군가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 우리를 먼저 회복시켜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회복의 은혜가 또 다른 누군가를 회복시키는 일에 사용되도록 힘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 여러분에게 지금 회복이 필요하십니까? 하나님께 회복의 은혜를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겁니다. 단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때 꼭 생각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회복은 또 다른 회복을 위한 것이다 라는 것을 말입니다. 상처 입은 치유자라는 책이 있습니다. 상처를 입어본 사람이 다른 사람의 상처를 이해하며 그 상처에서 회복된 자가 다른 사람을 그 상처에서 회복시킬 수 있다는 그러한 내용의 책입니다. 짧게나마 인생을 살아보니 그렇더라고요. 신앙생활을 하고 목회를 하다 보니 진짜 그렇더라고요. 내가 다른 사람의 아픔을 느끼고 공감할 수 있는 범위는 딱 내가 그와 같은 아픔을 경험한 만큼만 알겠더라고요. 아무리 공감하고 아무리 안다고 말하지만 아는 것이 아닙니다. 공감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돌이켜보면 내가 경험했던 많은 실패들, 때로는 시험에 떨어지고 때로는 사귀던 사람과 헤어지고 배신도 당하고 병도 들고 시험에 들고 걱정과 두려움에 빠지기도 하고 방황하며 죄를 지어 신앙이 바닥을 쳤던 그 모든 경험들이 목회를 하는 지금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때마다 나를 회복시켜 주셨던 그 하나님, 나의 연약함을 알기에 다른 사람들의 연약함을 보면서 비난하거나 정죄하거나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약함 때문에 그것을 더 공감하며 그를 위해 더 기도해주고 더 위로해주고 더 담대히 회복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인생에 하나님께서 어떤 회복을 주셨는지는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회복은 또 다른 회복을 위한 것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졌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건이죠. 밧세바를 범했어요. 그의 남편을 전쟁에 나가 일부러 죽게 만드는 죄를 지었습니다. 선지자를 통해 자신의 죄를 깨닫고 나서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를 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러면서 말합니다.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다. 어떤 간구인가요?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 처절하게 쓰러져 있는 자신을 회복시켜 주신다면 자신도 자신과 같은 똑같이 연약한 죄인들에게 찾아가 바른 길을 가르쳐주고 그들이 회복되도록 힘써 돕겠다는 그러한 간구입니다. 자신의 회복이 또 다른 회복을 위한 것임을 다윗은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중보기도로 다시금 회복된 베드로는 아마도 연약한 형제들을 세우는 일에 최선을 다하며 힘을 쏟았을 것입니다. 자신이 실패했던 그 경험을 바탕으로 더 힘써 연약한 자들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며 사역을 했을 겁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로도 다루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제는 시몬의 이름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구야, 누구야? 보라, 사탄이 너를 밀가루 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주변을 좀 살펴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회복이 필요한 자가 누가 있는지 좀 살펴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들을 위해 중보해주고 그들을 위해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권면하면서 그들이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더 힘을 쏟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의 실패와 실수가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실수와 실패가 그들을 세우는데 더 큰 힘과 능력으로 써질 것입니다. 또 다른 회복을 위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 가운데 우리를 먼저 우리에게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제는 하나님의 회복의 도구로 온전히 쓰임받는 일에 저, 저와 여러분 밀알가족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실수하고 연약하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저희들 가운데에서 그 손으로 붙잡아 주심에 또 일으켜 세워주시고 또 일으켜 세워주시고 회복하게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이곳까지 오게 해주신 은혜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힘으로 된 것 같지만 정말 생각해보면 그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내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고 내가 너를 세워줬던 것처럼 네 주변에 회복에 필요한 자들에게 손을 뻗으라고, 그들을 위해 눈물을 흘리라고, 그들을 위로하고 권면하고 새로운 일에 이제는 힘을 쏟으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듣겠습니다. 새기겠습니다. 살펴보겠사오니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을 위하여 진정으로 회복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회복의 그 힘과 능력으로 그들을 일으켜 세워 회복의 열매 가운데 영광 돌릴 수 있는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은혜가 우리 밀알교회 가운데 있길 원합니다. 속해 있는 가정들 가운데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거하는 그 모든 처소에서 아름다운 회복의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